안녕하세요. 저는 정보통신보안학과 재학 중인 올해 신입생 오예라입니다. 제가 정보통신에 대해 관심이 많이 없었지만 이번에 유원대학교에 대해 찾아오면서 보안에 대해 관심을 가지게 되었어요. 제 보안에 관심을 가지게 된 만큼 미래에 입학하게 될 신입생 또한 보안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신입생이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유원대학교 간호학과에 재학 중인 삼 학년 김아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뷰티케어학과 일 학년 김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뷰티케어과 삼 학년 박하영입니다.
제가 홍보하고 이런, 이런 일을, 일들을 좋아하는데 이번에 홍보대사 이, 이 지원하게 되면서 유원대학교의 장점 그리고 저희 학과만의 그리고 장점을 좀 알리고 싶어서
홍보단이 되면 일단 학교에서 남들이 못한 경험을 한 번쯤 해볼 수 있고 학교 다니면서
처음으로는 유원대학교를 알리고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고, 두 번째로는 장학금에 대해 알아보다가 홍보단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
우선 저희 유원대학교의 영동 본캠에서 영동에서는 와인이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잖아요. 그 와인을 전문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와인 사이언스 학과가 있다는 것도 대표적인 장점 중 하나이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학생을 우선적으로 생각해서 유원스타 장학금 그리고 유학 같은 것도 보내줄 수 있는 그런 유학 장학금도 있고, 이런 학생들에게 복지 같은 혜택이 진짜 많다는 것도 두 번째 장점이고, 세 번째는 다른 지역에서 오는 학생들이 많다 보니까 오고 가고 하는 교통편이 불편한데 저희 학교에서는 대전, 청주, 그리고 서울, 경기도권까지 많이 셔틀버스를 운행하고 있어서 이런 점이 아주 좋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.
아직 부족한 게 많은 신입생이지만 앞으로 이제 학년이 올라가면서 나중에 또 홍보대사를 하게 된다면 이제 후배들을 가르쳐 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좋은 활동에 참여하는 거라 생각하는 만큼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.
이제 홍보대사를 시작하면서 유원대학교의 대표 얼굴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활동하면서 다른 고등학생 지원자들에게 좋은 인식을 심어주고 이렇게 장점들을 널리 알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어, <laughs> 여러분의 앞길을 응원합니다.
유원대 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
좋아요 부탁드릴게요.